보시면은 AMG 라인 블랙입니다. 안에 <laughs> 지금 타고 계십니다. 자, 썬팅 같은 경우는 보이시죠? 옆에 쫙 보시면은 V클로 해서 블랙으로 블랙답게 이쁘게 또 이렇게 했고요. 자, 트렁크 열어보시면은 자, 썬팅샵에서 리뷰한 거랑 다르게 또 제가 개인적으로 우산 푸짐하게 <laughs> 또 챙겨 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차해결사 오종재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계획 하고자 하셨던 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잘 안 되고 있는데요. 요번에 내일 모레 출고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오늘 리뷰를 할까 하는데 고객님 인도하기 앞서서 제가 따끈따끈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출고하는 차량은 바로 이 앞에 보이시는 E클래스 벤츠 E300 AMG 라인 되겠습니다.
당신을 위해 세상의 기준을 완전히 넘어서야 했다. 진화, 그 이상의 새로움. The New E-Class.
자, 벤츠 E300 AMG 라인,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뭐 익스클루시브와 비교하는 것도 있었고요. AMG 라인 이 차량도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 앞에 보이시는 블랙의 안에 내부에 보이시죠? 베이지 시트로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광주 고객님이시고요. 이따가 제가 나중에 인터뷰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고요. 그 전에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이제 에디션 모델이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디션이 이제 다 끝났죠. 요번 달로 바로 입항이 돼서 출고되는 차량인데 이 그릴 이쪽 안쪽에 보시면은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일반 민자로 되어 있는 게 보일 수 있고요. 그리고 그릴 자체 보시면은 스타 그릴 적용해서 상당히 이쁩니다. 이번에 또 블랙으로, 저번에는 이제 실버 색상이었는데 확실히 블랙 색상으로 하다 보니까 이 AMG 라인 범퍼와 함께 너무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제가 확실히 딱 차체를 보니까요, AMG 서스펜션을 적용하다 보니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차체 전고가 딱 낮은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바뀐 옆에 보이시는 이 19인치 이 불가사리 휠은 안타깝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디자인이 이거 좀 그만 좀 했으면 어떨까 하는데, 그래도 또 요거 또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 블랙 하이 글로시를 또 적용해서 이쁘게 잘 돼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E클래스가 풀 체인지 됐지만은 제가 볼 때는 사실 전장 측면의 디자인 부분은 거의 예전 E클래스 모델과 거의 비슷한 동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 B pillar도 이렇게 창문 디자인된 걸 보면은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고요. <laughs> 후면으로 넘어가시면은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너무 <laughs> 벤츠를 너무 눈에 띄게 보여주는 이 벤츠 로고 헤드램프가 저는 상당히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요것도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자, 트렁크 열면요, 제가 좀 아까 놀랬던 것도 있지만은, 자, 안에 보시면은 이게 골프백이 제가 선물로 푸짐하게 두 개나 <laughs> 챙겨드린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보시면은 이 안쪽에 핑크색이 보이시죠? 저기 안쪽에도 골프백이 또 들어갑니다. 그만큼 확실히 E클래스가 풀 체인지 되면서 트렁크 공간이 정말 넓어졌다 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이 트렁크 닫는 것도 이제 스무스하게 어느 정도 닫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안에 E클래스 내부에 다 봤습니다. 모든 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 E300 AMG 라인 같은 경우는 옆에 이 멀티미디어 스크린이 적용이 돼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9,390만 원으로 이 차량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베이지 시트 안에 내부 보시면은 베이지 시트로 상당하게 화사하게 바뀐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베이지 시트 가격은 42만 원 추가하시면은 이 화사한 베이지로 바꿀 수 있고요. 저번에 제가 리뷰를 하다 보니까 뭐 솔직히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 뭐 그냥 베이지 시트를 적용을 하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도어 트림서부터 시작하는 이 베이지가 이 앞쪽에 이 쭉 위쪽으로 해서 ambient light와 함께 무드등과 너무 잘 어울리게 베이지색으로 이쁜, 이쁜 톤으로 연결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안에 내부가 상당히 화사합니다. 뭐 위에 블랙 헤드라이닝이 적용이 됐지만은 위에 블랙과 밑에 이 베이지 조화 자체가 상당히 잘 이루어져서 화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는 사실 그 전 E클래스 모델과 거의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죠. 여기 바뀐 점이라면 이 멀티 내비 디스플레이가 바뀌었고 안에 보시면은 이 카메라 요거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열 같은 경우 확실히 저는 뭐 사실 전 E클래스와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뭐 legroom이나 뭐 공간이 뭐 많이 넓어졌다라는 걸 딱히 제가 보기엔 그렇게 체감이 안 되고요. 진짜 확실히 이 베이지 시트, <laughs> 아이보리 시트를 적용하다 보니까 너무 화사합니다. 이게 썬팅 작업하기 전인데 썬팅 위에 썬루프까지 작업을 하게 되면은 좀 톤이 다운이 되겠죠. 그래도 야, 이게 베이지 시트가 진짜 고급함이 확실하게 다르다. 뭐 베이지 시트가 제가 뭐 늘 출고할 때마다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리는데 때가 많이 타다 보니까 요걸 추천을 안 해드리는데 베이지 시트 나름대로 <laughs> 추천해도 <laughs> 괜찮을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위에 썬루프 자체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듀얼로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정도 공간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2열까지 확장이 되면서 넓어지고 좋은 시야를 갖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고객님이 계신 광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객님 인도지에 도착해서 캐리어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카니발 하이브리드 영상을 올릴 텐데 대구에서 여기 광주까지 왔습니다. 고속도로 타고 왔는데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힘들어서 <laughs> 고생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고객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고객님 인도 완료하였습니다. 고객님이 바쁘시다고 하셔가지고요. 원래 대표님이 받기로 했는데 사모님이 또 받으셔가지고 사모님 요번에 또 사업장 오픈하셨다고 합니다. 늘 번창하시고요. 자, 보시면은 AMG 라인 블랙입니다. 안에 <laughs> 지금 타고 계십니다. 자, 썬팅 같은 경우는 보이시죠? 옆에 쫙 보시면은 V클로 해서 블랙으로 블랙답게 이쁘게 또 이렇게 했고요. 자, 트렁크 열어보시면은, 자, 썬팅샵에서 리뷰한 거랑 다르게 또 제가 개인적으로 우산 푸짐하게 <laughs> 또 챙겨 드렸습니다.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벤츠 E AMG 미션 완료하였고요. 여기는 광주입니다. 광주에서 미션 완료하였고, 앞서 제가 영상 앞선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 할인 무려 200에서 250만 원이나 또 신차임에도 불구하고 프로모션 들어가고 있으니까 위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출고한 벤츠 E300 AMG 라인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 국산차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